안녕하세요. 집구석 장비빨입니다. 요즘 날씨 진짜 습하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빨래가 하루가 지나도 잘 마르지 않는다든지, 집안에 눅눅한 냄새가 퍼지기 시작했다든지, 구석구석 곰팡이가 슬쩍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분들 계실 거예요. 사실 저도 얼마 전 욕실 근처 벽면에서 곰팡이가 생긴 걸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아, 이거 그냥 창문 열고 환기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구나 싶어서 슬슬 제습기를 다시 꺼내는데요. 오늘은 제가 거의 2년째 잘 사용하고 있는 제습기를 소개하려 해요. 롯데 알미늄 제습기 12리터형 제품인데요. 왜 장마철에 제습기가 꼭 필요한지, 이 제품의 어떤 부분이 특히 만족스러웠는지, 제품의 장점과 특징을 함께 말씀드려 볼 건데, 그 전에 혹시 요즘 집안 습기 때문에 제습기 구매에 고민 중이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자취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니다 보니까 물 먹는 하마부터 커피가루, 향초, 이것저것 제습 꿀팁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진짜 다 써봤거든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방법들로는 방안 전체 습기를 잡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물 먹는 하마는 처음엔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그 작은 상자 하나가 방 전체 습기를 잡긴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옷장이나 서랍장에 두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방 전체 습도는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지나면 또 갈아줘야 되는 불편함도 있고, 그럴 때마다 비용도 은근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리고 커피가루는 냄새 잡는 데는 진짜 좋은데 제습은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진짜 많이 얻어와서 잔뜩 비치를 해봤는데 습도가 떨어지는 것 같진 않았어요. 굵은 소금도 물이 점점 고이길래 효과가 좀 있나 했더니 물 먹는 하마보다 제습이 떨어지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촛불로도 습기를 많이들 없앤다고 해서 양키캔들 향초도 구매해서 집에 피워봤는데 초나 향은 연기 때문에 환기를 시켜줘야 하잖아요. 비오는 날 습도를 잡으려고 킨 건데 창문을 열면 다시 제자리인 거잖아요. 결국 천연 제품이 좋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계속 쓰기에는 한계가 있어서 장마철처럼 습한 날에 길게 유지될 땐 제습기만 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쿠팡, 네이버, 유튜브 등등 찾아보면서 1인 가구 자취생이 가성비 있게 쓸만한 제품을 찾아보다 결정한 게 롯데 알미늄 제습기 12리터 요 제품이거든요. 이미 알 사람은 다 아는 스테디 제품이고 이미 쿠팡에서는 7,000개가 넘는 후기가 작성되어 있는 제품이었어요. 이 제품의 기능, 특징, 장점은 뒤에서 설명해드리고 제습기 관리법 간단하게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도 제습기를 쓰면 관리가 힘들고 곰팡이나 세균이 생기면 너가 다 마시는 거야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세 가지 정도만 지켜주시면 관리하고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물통은 꼭 자주 비워주셔야 됩니다. 하루 한 번만 비워도 대부분 문제가 없다고 해요. 두 번째로는 제습기 껐을 땐 커버를 열어서 내부가 습하지 않게 해주세요. 세 번째로는 한 달에 한 번은 필터나 내부 청소를 해주면 세균이나 곰팡이가 생기는 걸 막아준다고 해요. 어차피 천연 제품을 다시 갈아줘야 되는 수고나 제습기 필터를 샤워기로 한번 뿌려주고 말려주는 수고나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세 가지만 간단히 지켜주고 쾌적하게 지내는 건 어떠세요? 그래서 저는 방 크기나 용도에 맞게 제습기 하나 정도는 삶의 질을 위해서 투자할 만하더라고요. 저희 집이 한 8, 9평 정도 되는 분리형 원룸인데 이 공간에 쓸만한 제습기를 좀 찾아보니까 10에서 14리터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후기도 많고 가성비도 좋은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이 제품의 장점을 몇 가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혼자 사는 방이라고 습기가 적을까요? 좁은 공간일수록 환기 어렵고 습기는 더 심하더라고요. 특히 비 온 다음 날 침구며 벽이며 눅눅한 거 다 느껴지시죠? 이 제품은 하루 최대 12리터까지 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빨래 건조, 침구 관리, 곰팡이 예방까지 한 번에 돼요. 비슷한 가격대 소형 제습기들이 6에서 8리터 수준인 걸 생각하면 2리터짜리 생수통 한두 개 차이니까 제습하는 양이 꽤 많이 차이 나죠. 두 번째로 습기를 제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건조해져도 문제가 생기잖아요. 코가 건조해진다든지 피부가 튼다든지. 롯데 알미늄 제습기는 원하는 습도를 설정하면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공간이 너무 마르거나 습하지 않게 쾌적한 상태를 유지해줘요. 실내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되면 곰팡이도 덜 생기고 건조기 따로 안 써도 빨래도 뽀송뽀송하게 잘 마르더라고요. 세 번째, 이거 진짜 자취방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기껏 예쁘게 꾸민 공간에 안 어울리고 좀 못생긴 제품 하나 있으면 공간 분위기 완전 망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화이트톤의 심플한 외관에 군더더기 없는 직사각형 디자인이라 어디 둬도 안 튀어요. 거기에 이동 바퀴도 있어서 자유롭게 옮기기도 편하고요. 기존 소형 제습기는 손으로 다 들어서 옮겨야 하는데 이건 혼자 사는 사람에게 완전 실용적이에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자취생이면 바쁘고 깜빡할 때 많잖아요. 물 비우는 걸 자꾸 까먹을 때가 많은데 그런 사람들을 위한 기능이 있거든요. 물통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작동 멈추고 투명창으로 수위도 확인 가능해서 물 넘칠 걱정 없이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심지어 연속 배수 기능도 있어서 세면대나 배수구에 호스 연결하면 물통 비울 필요도 없어요. 저도 처음엔 그냥 다이소 제습제 몇 개 사다가 버텼는데 습기란 게 생각보다 생활하는데 은근히 스트레스를 주더라고요. 지금은 제습기 하나로 삶의 질이 완전 달라졌어요. 혹시 저처럼 눅눅함이나 꿉꿉함에 지쳐 있었다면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제습기 도입 꼭 고민해 보시고요. 더 현실적인 생활템 리뷰, 꿀템 소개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비에 현명한 결정이 되도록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 만들겠습니다. 저는 또 유용한 정보 들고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